자, F 함수, G 함수, H 함수 따로 안 줬어. 근데 대신 합성되어 있는 상태를 줬어. 어떻게 줬냐면 F랑 G랑 H랑 합성했을 때 식이 이렇게 나와. 그리고 나머지 얘네끼리 합성하면은 이렇게 나온대. 근데 F의 2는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3개 있는 애 데리고 와. 얘가 F, G, 그 다음에 H, 그 다음에 F가 있는데 합성함수에서 가장 큰 성질이 뭐냐면 얘네가 교환 법칙은 안 돼. 순서는 바꿀 수가 없는데 결합 법칙은 성립해. 결합 법칙은 괄호를 의미하는 건데 원래는 H랑 F를 먼저 합성하라고 했는데 이걸 옮겨 나와 있는 애 G랑 H랑 이용을 할 거야. 그럼 여기다 괄호를 이렇게 살짝 이동을 해. H를 여기다 쓰고, 자, 이렇게 합성을 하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 X 이렇게 집어넣었잖아. 그러면 얘네는 이렇게 하나로 보면 돼. 원래 봤던 것처럼 GH 함수, 자, 여기다 쓸게요. 자, GH 합성한 거 쓰고 뒤에다가 두고 나머지 얘네 연결을 시켜. 연결시키면 여기다가 F에 X를 집어넣은 거랑 같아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GH 함수에다가 fx를 집어넣었더니 뭐가 나왔냐면 여기 식이 있잖아. 얘 이용할 수 있는 식. 그러니까 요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냐면 얘를 집어넣어봐. 얘를 집어넣으면 이 아래다가 쓸게요. 이거랑 같은 거니까. 자, 여기다 집어넣었어. 그랬더니 얘가 3x, x 자리에 fx 집어넣고 마이너스 5 이렇게 됐는데 지금 등호가 좀 많긴 한데 우리가 첫 번째 끌어온 얘 있잖아. 얘도 이 식이 있어. 등식이 있는 애야. 얘네 둘이 또 같은 식이 돼버려. 이렇게 x제곱, 이거 헷갈리니까 이쪽에다 한번 써볼게. 얘가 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얘는 얘가 되고 얘는 얘가 되니까. 됐지? 그럼 이 등식만 풀어줘서 fx를 구해. Fx 기준 잡고 쭉 정리해. 3fx 두고 좌변으로 보내버리면 x제곱 플러스 8, 3으로 나누면 fx는 3분의 x제곱 플러스 8 이렇게 나오지. 됐지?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어 뭐 구해야 되냐면 f의 2 구하고 싶으니까 2 집어넣으면은 f의 2는 제곱하면 4 플러스 8, 12. 12를 3으로 나누니까 4가 되겠지.